네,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최대 체력을 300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고요. 나와서 건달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달을 잡아서 공격을 할게요. 네, 상대방이 제 공격을 잘 방어하고 있어요. 네, 괜찮습니다. 저도 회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280을 넘길까요? 네, 공격도 해주고. <laughs> 자, 네, 상대방을 무찔렀고. 자, 최대 체력이 300이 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온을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포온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네. <laughs> 네, 배경음악은 끄고요. 자, 포온과 대화를 나누면 프로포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프로포즈가 먹히죠? 네, 저에게 프로포즈를 해주시다니 고마워요. 허니, 당신처럼 다정다감하고 매력있고 섹시하고 튼튼한 체력을 가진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되다니 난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일 거예요 라고 하는데, 네, 당신 같은 남자의 프로포즈를 거절한다면 난 평생 후회하고 말 거예요 라고 하는데, 네, <laughs> 이제 이 게임의 목적을 달성하는가 보다라고 하죠. 네, 예식장에서 식을 올리고 호텔에 있는 신혼방으로 가도록 하자라고 합니다. 아, 그쵸. 호텔은 제가 아는 사람이 운영하는 곳이라 돈이 많이 들지 않을 거예요 라는데 대략 10,000피그 정도면 될 것 같다라고 하죠. 끔찍합니다.
네, 할 말이 없습니다. 만피그를 벌 때까지 노가다를 하라고 하는 겁니다. 네, 진짜 게임 치트를 알고 싶은데, 그쵸. 언제 만피그를 모아요? 만피그 모으는 게 어렵다는 게 아니라 귀찮다는 거죠. 그쵸? 어쨌든 이제 다시 건달 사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피그 벌어야죠. 네, 회복 스킬 써주고. <laughs> 네. <gasps> 죽겠다. 네, 회복과 공격을 적절하게 병행해 가면서 네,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이겨야 합니다. <laughs> 네. 체력이 그래도 꽤 많이 채워지고 있어요. 네, 공격해주고 또 공격해주고. 체력이 99가 줄었어요. 그쵸? 네, 괜찮아. 이길 수 있을 겁니다. 이길 수 있을 거예요. 네, 이겼습니다. 자, 체력이 올랐고 동전 또 늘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와서 체력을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을 회복하기 전에 네, 회복을 해주고, 그리고 택시를 타고 편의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에 들어와서 콘돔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콘돔을 사고요. 서민용으로 사고요. 일반용으로 사고, 네, 이렇게 사겠습니다. 아이, 참. 네. 370비급? 네, 사고요. 그리고 편의점을 나가서 레프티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프티바로 들어와서 네, 여기 있는 여성과 뜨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랑을 나누고, 네, 네, 레프티바를 빠져나와서 편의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편의점으로 가는 게 아니었, 편의점에 들어와서 네, 또 콘돔을 사겠습니다. 고급형으로 사고, 특수용으로 사보고, 대형으로, 청년용으로 사고, 아유 참. 콘돔 가격은 그냥 370피그인 것 같습니다. 네, 종류를 여러 가지 물어보는데 사실 그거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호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호텔에서 갬블을 할게요.
네, 이 여자한테 투자하겠습니다. 370 피그를 투자를 해볼까요? 꽝이네. 와, 이럴 수가. <laughs> 건달이 있어야 되는데 건달이 없으면, 건달 있다. 소중한 자원이죠. 공격만 해도 이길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상대를 무찔렀고, 네, 돈이 또 늘었죠. <clears throat> 그럼 또 갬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투자한 돈의 5배를 돌려주겠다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또 투자를 하겠습니다. 500 투자를 해서, 네, 다시 또 투자를 하겠습니다. 네, 갬블을 하는 거예요. 이거 만픽으로 언제 건달들 잡아서 해요? 아, 이런 또 꽝이네. 자, 또 건달 털어가지고 돈을 벌고요. 건달이 없으면 호텔을 들어갔다가 나오면 건달이 생성됩니다. 건달한테 삥을 뜯는 게 <laughs> 자, 회복을 해주고, 회복을 해주고, 회복을 해주고. 이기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 뿐이에요. 네, 제가 100% 이깁니다. 100%는 좀 무리인가? 아, 이런, 죽겠는데 잘못하다가는. 체력을 300까지는 채울까요? 이길 수 있습니다.
네, 체력을 회복시켜주고. 이 게임에 그러면 돈을 버는 게 건달들 짤짤이 해가지고 건달들 털어서 돈 버는 방법밖에 없는 건가요? 좀 뭔가 불합리하지 않나요? <laughs> 자, 어쨌든 상대를 무찔렀고 또 100원이 늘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 100원을 가지고 갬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하가 여자한테 투자를 하겠습니다. 우와! <laughs> 자, 또 건달, 얘는 누구지? 아, 맥주. 네. 다시 나오면서 건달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건달 어딨어? 왜냐면 만 피그를 벌려면 건달을 100명을 잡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쵸? 아니면 50명을 잡아야 된다거나. 언제 100명 잡고 언제 50명 잡아요? 어? 건달이 안 나오네? 네, 건달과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승리했고요. 자, 또 100원을 벌었죠? 100원으로 갬블을 하는데, 근데 갬블 중에 제가 제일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게 두 개 정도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죠, 사실상. 숫자 야구 게임은 제가 거의 이기고요, 그쵸? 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아, 이런. 숫자 야구 게임이 그나마 쉬워요, 이게.
와, 어렵다. 네. 어쨌든 보세요. 저 이 게임은, 야구 게임은 제가 굉장히 잘하고, 사지성다형도 이거는 문제에 따라서, 그쵸? 문제에 따라서 제가 돈을 딸 수도 있고 못 딸 수도 있고, 그렇죠. 38선은 무슨 회담이죠? 모르겠다. 와, 이건 또 뭐지? 창고증권인가? 뉴욕이면 카네기홀? 종가겠죠. 마지막으로 성립된 주식 시세, 종가. 한 나라의 국민은 세계 어디에 있든지 그가 속한 나라의 법을 적용한 것은 속인주의. 나토에 대항하기 위해 결성된 공산권 최대의 조약은 뭐죠? WTO? 다음 중 기억장치 중 기억된 내용을 변경할 수 없는 것은 롬이죠, 롬. 단백질이 합성되는 것은 미토콘드리아. 뭐죠, 그럼? 어쨌든, 네. 돈을 땄어요. 지방의회가 제정하는 법규는 조례. 예산에 관하여 국회가 가지고 있는 권한은 예산 편성권? 아다지오가 무슨 뜻이죠? 보통 느리게? 소나기와 뇌우를 동반하며 강우 지역이 좁은 전선은 폐색전선? 올림픽의 오륜계의 색깔에 맞는 것은 2번 해볼까요? 네. 현대사회에 통용되는 이데올로기의 의미는? 와, 어렵다. 사회에 관한 관념? 다음 중 우리나라에 없는 예산제도는 준예산 처음 들어보는데? 야구 경기에서 타자가 치고 주자가 뛰는 공격법은 히트앤런? 다윈의 진화론과 관계가 없는 것은 인위도태? 악장과 악장 사이에 연주되는 곳은 간주곡? 아, 이렇네. 어, 음, 네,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3카드. 3배가 됐네요. 오, 그러면 이거를 one pair가 있으니까 one pair를 살려볼게요. 다시 one pair. 에이. One pair가 또 있네요. 어? 자, 어차피 gamble이잖아요. 그쵸? 그래도 one pair가 꾸준하게 나온다. 그쵸? 근데 one pair 가지고는 돈을 잃어요. 이런 뭔가 좋지 않습니다. 어차피 도박은 한 방이에요. 그쵸? 와, 이거는 <laughs> 그래도 one pair가, one pair, one pair도 안 나왔네? One pair 나왔다. Two pair. 다 바꿔볼까요? 역시, 네, 다 바꿔보겠습니다. 3카드? 오, 진짜 gamble이다. 그쵸? One pair. 제가 사실 이거 포카의 의미를 잘 몰라가지고. Two pair. 우와, 6, 7, 8, 9 나오면 대박인데? 5, 6, 7, 8. One pair? 아, 뭔가 느낌이 좋았는데. 네. 네, 다 뭐 카드가 별로예요.
One pair가 있어요. 그쵸? 돈이 점점 줄고 있습니다. 오! Four card! Four card! 20배. 야, 괜찮아요. Four card. Four card를 보네요. <laughs> 그래, 제가 게임을 하면서 four card가 나올 정도로 운이 좋은 사람이에요. 그쵸? 우와, 3카드가 벌써 돼 있어요. Four card! 이야. <laughs> 이 웬일이죠? Four card를 두 번 연속 만났습니다. Two pair. 3카드가 벌써 돼 있어요. 야. 네, 카드가 다 마음에 안 들면 다 바꿔요. 4, 5, 6, 7, 8. 4, 5, 6, 7, 8. 이거 되나요? 아, 안 되네. 아, 내가 잘못하고, 제가 이거 gamble 룰을 몰라가지고 숫자가 연속되게 올라가면 뭐 되는 줄 알았어요. 아니었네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 아는 룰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네. 와, two pair가 그래도 나왔어요. 네, royal 뭐 그거 flush가 한번 나와야 될 텐데. 네. Full house? 이건 또 뭐야? 굉장히 뭔가 잘한 것 같은데 15벌을 얻었습니다. 오. 아, 게임 룰을 여기서 배우는구나. One pair, 3카드하고 one pair가 겹치면 full house가 되는 걸 알았습니다. Flush? 이건 또 뭐야? 아, 모양이 다 같으면 flush. 아, 야, 이거 뭐, 여기서 gamble을 배우네. 모양이 다 같으면 flush잖아요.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Flush. No pair. 안 되네.
네, 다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No pair. 여기도 no pair잖아요. 그쵸? One pair. No pair네 또. 네, one pair가 있으니까 3카드. 좋아요. Two pair. 요거만 하면 flush가 되는 거 아닌가요? 안 되네. 확실히 gamble은 gamble이다. 3카드가 또 됐고요. 네, one pair가 됐고, one pair가 있네요. 3카드가 됐네요, 벌써. 3카드. 또 one pair가 있어요. 그쵸? 3카드. 포커로 돈을 제일 많이 벌고 있습니다. One pair. One pair가 또 있고요. Two pair. Full house? 어때 게임이 하면서 돈이 조금씩 늘고 있어요. 그쵸? 신기하네요. <laughs> Two pair. 네. 네, 좋습니다. 네, two pair 뭐 이런 식으로 돈을 계속 벌어볼게요. 아, one pair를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pair 살리지 않았나요? 네, 무슨 짓을 한 거지? 피곤한가 보다. 그쵸?
네, 게임을 이렇게 하면서 돈을 노리고 있습니다. 요거만 바꾸면 그거, 요게 그거 아닌가요? 플러시, 오케이. 아, 이제 살짝 게임의 룰을 알 것 같아요, 이제. 요거만 바뀌면 플러시. 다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없네. 원페어라도 있으면 한번 해보겠는데. 원페어 밖에 없었네요. 네, 한 번만 더 하고 오늘 마치도록 할게요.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